이 시간은 무티3 한번 설치해 볼게요. 무티3는 요한 비춰주지요. 이거 보면 콘센트가 좁은데 이렇게 싱글 콘센트거든요.
예. 예, 예.
좁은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옛날 집 요런 데 좀 설치할 때 요새 집은 좀 이게 많이 없어요.
예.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요 탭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항상 정면으로 향하잖아요.
예, 예.
여기는 탭 위치가 있거든요.
예.
여기 관통돼 있어요. 그 다음에 위에도 보면 이렇게 관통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뭐 쓰기는 얘가 사실은 제일 편하가 좋아요. 이제 단점이 이제 얘가 들어가다 보면 깊이 조절이 좀 안 돼요. 이거는 깊이 조절이 막혀 있다 보니까. 이건 이제 설치할 때 보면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10mm 볼트 렌치, 우드 렌치를 이렇게 돌려요. 이쪽에서 요 위에다가 돌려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좀 높이도 맞춰봐요.
예.
좀 더 풀어야 되겠네요. 대충 이렇게 맞춰요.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너트, 너트를 여기 넣어요. 끝까지 넣어요. 너트를 이렇게 넣고, 약간 반대로 넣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넣으시고 그 다음에 와셔를 꽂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넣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손으로 맞춰가지고 얘를 좀 튀어나오게끔 좀 더 풀어야 되네. 좀 더 대충 맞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산이 정면으로 향하는 딱 해놓고 딱 밀어넣어요.
예, 예.
딱 밀어넣습니다.
예.
밀어넣고 밀어넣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너트를 위로 올려요. 위로.
예.
이제 콘센트 뒤에 바짝 붙여가지고 네. 넣고, 여기 보면 이제 이걸 회전을 할 수도 있거든요. 볼트를 꼽아요. 이놈을 잡고,
예.
이걸 잡고, 이제 보내드릴 스패너가 있어요. 전용 스패너.
예, 예.
이놈을 가지고 이제 쪼아줘요. 좁은 데도 잘 돌아갑니다. 이거 딱 전용이거든요.
예.
이렇게 그러면 요 너트가 이제 반시계로 돌면서 위로 올라가요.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이놈을 권리 위로 이제 위로 붙이죠. 밀착을 시키죠. 요렇게. 요렇게. 빡빡할 때까지.
예.
빡빡할 때까지. 근데 요것도 보면 콘센트도 요거보다 너무 좁은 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와셔를 빼야 돼요. 요 스프링 와셔를. 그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이제 쏘입니다. 각도 잘 나옵니다. 이게 모든 각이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에 빡빡할 정도로 너무 요 정도면 해도 돼요.
예.
빡빡하다. 요 정도만 하면 돼요. 그럼 얘는 또 잡고 있으니까 요 밑에가 회전이 안 돼요.
예. 예, 예. 그렇지요.
스베로가 안 나요.
예,
요래 놓고 다시 빼요. 빼고 여기는 이제 뒤에 볼트가 내려왔잖아요.
예.
이 구조, 이 이제 무티3는 깊이 못, 안 들어가요.
예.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어요.
그럼 거기다 너트를 꽂나요?
이건 똑같이, 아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요 정도면 돼가 돼요.
예. 예.
놓고 돌리면. 대부분 이렇게 이제 싱글, 이렇게 좁은 콘센트들은 깊이가 안 깊어요.
예.
낮아. 대부분 다 그래요. 대부분 아마 이 정도면 돼요. 다 됐어요. 간단하지?
예.